안녕하세요, 막입니다. 솔랭에서 신화가기 너무 빡시네요. 그리고 생각 없이 돌격해서 킬 따고 데스는 오 이상 하는데 그거 아주 안 좋아요. 상대가 나보다 잘한다고 생각하시고 하셔야지 들이대서 상대 키워놓고 로밍 안 오냐 갱 안 오냐 이러시면 참 안쓰러워요. 정말 킬각 나왔을 때만 싸우고 아니면 빼세요. 이득 보고 더 이득 보겠다고 적진안으로 가지 마세요. 빠질 땐 빠지세요. 그 이득 보겠다고 두 배로 적전합니다. 오늘의 댓글. 그냥 님이 못하는 것 같은데 키키키. 죄송합니다. 솔랭으로 이백 판 동안 전설까지밖에 못온 모린이라 죄송합니다. 목소리 왜 이럼? 목소리 좋으신가봐요. 목소리 들려주세요. 여기 메일로 보내주세요. 목소리 올려드릴게요. 기다릴게요. 오늘의 챔피언은 후프라입니다. 신화랭에선 필밴 캐릭입니다. 전설에선 유동적입니다. 스킬 보러 가실게요. 패시브 스킬 저주주문. 부적 같은 걸 맞추면 피 회복합니다. 재사용 쿨타임은 십이 초입니다. 적에게 스킬을 맞추면 사만큼 줄어듭니다. 일 스킬 폭군의 복수. 기를 모아 일직선상으로 날아가 적을 맞추면 airborne이 발생합니다. 사거리는 생각보다 깁니다. 이 스킬 퉁퉁 튀는 공. 공으로 변신하고 물방마저 올라갑니다. 상대가 이동기 쓸 경우 상대는 airborne이 발생합니다. 공에 맞으면 이속 감소도 있습니다. 궁극기 독재자의 분노. 상대방을 원 안의 화살표 방향으로 밀어냅니다. 밀어낸 적이 벽에 부딪힐 경우 스턴이 걸립니다. 일단 씨씨기가 많은 챔프입니다. 범위 씨씨기이기 때문에 신화부터는 필밴입니다. 플레이 영상 빠데. 네, 이렇게 빠데에 왔고요. 신화분도 있고 사령관분들도 있고 전설도 있고 저도 전설이고 뭐 이렇게 게임 플레이 시작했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우리 원딜을 키우기 위해서 어, 배회를 갈 거예요. 일단은 아무래도 원딜이랑 붙어있는 게 좋겠죠. 서포터 겸 탱커는 일단 배회를 사서 원딜 경험치 안 뺏어먹고 원딜 빨리 크게 도와줄 거예요. 자, 지나갈게요. 자, 레벨 사까지 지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전투가 일어날 건데요. 자, 타워를 부시다가 지금 저에게 달려와서 방금 보셨죠? 이 스킬이 저렇게 날라오는 이동기를 막아줍니다. 퉁퉁 튀는 공이 저걸 잘 쓰면 좋습니다. 자, 우리 링이 와서 저를 도와주네요. 아이고, 이걸 피해버리네. 저것도 이동기로 포함돼서 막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안 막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일단 원, 첫 번째 싸움은 아무 이득 없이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탱커를 했으니까 탱커 유저로서 이제 원딜을 지켜줘야 돼요. 원딜이 피가 최대한 안 달게. 근데 이 원딜분이 왜 저한테 정글을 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주니까 먹는 건데. 자, 이렇게 싸울 때 원딜을 계속 지켜줍니다. 원딜이 죽으면은 힘들어요. 힘드니까 원딜 안 죽게. 킬은 어쩌다가 뺏어먹게 되는데 그래도 원딜 안 죽게 해주는 것 자체가 차이가 엄청 큽니다. 자, 지나갈게요. 구독! 자, 이제 두 번째 싸움입니다. 지금 링도 왔고 우리 팀 전부 다 모였어요. 어, 이걸 빗나가 버리네. 안 빗나갔으면은 안전하게 킬을 딸 수 있었는데 그래도 뭐 나름 안전합니다. 자, 이렇게 안젤라 서폿이 링한테 붙고 저는 다시 또 킬각을 재려는데 상대도 아마 사령관, 뭐 사령관부터 신화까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조심조심 하는 거고, 어, 저도 뭐, 아, 킬각인데. 자, 여기서 우리 팀 있어서 무조건 이거 다 땄어요. 근데 다 빠진 걸 제가 못 봤어요, 맵을. 좀 아쉬운 장면이었습니다. 그래도 발리어의 장거리 공격으로 킬을 따버리는 좋은 영상이었습니다. 이렇게 순조롭게 일 타워 부셔주고 미니언도 잡아주고, 자, 계속 순조롭습니다. 자, 이렇게 왜 부딪히러 오는지 모르겠지만 부딪혀서 참 고맙게도 저희가 킬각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저 독은 데미지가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저 독은 잘 피해주고 나중에 저 캐릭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일단 지나갈게요. 좋아요. 자, 또 싸움이 시작됩니다. 바로바로 싸움. 자, 이렇게 굴도 맞춰서 때려주고, 자, 이렇게 편하게 후프라로 킬을 줍니다. 자, 쿨이라 뭐 따라가진 못하지만 그래도 압박감은 줄 수 있어요. 변신하는 거 봤죠? 오, 생각보다 잘해요, 저 사람도. 자, 하지만 우리 안젤라가 킬을 먹어주고 링도 합류. 자, 여기서는 뭐 싸움이 더 이상 없으니까 바로바로 진행하러 지나갈게요. 알림 설정. 자, 또 싸움입니다. 싸움으로 가서 웬만하면은 뒤를 물어주세요.
탱커나 뭐 전사가 해야 될 거는 딜을 지켜주고 우리 팀 있는 거 보고 확인하고, 적 탱커는 딜이 잘 안 들어가니까 우리 딜러 잡으라고 해줘야 돼요. 그리고 어, 사령관 분들이나 전설 분들 같은 경우에 탱커 하실 때 이제 막 혼자 다니시는데요. 절대 혼자 다니지 마세요. 탱커가 딜이 좋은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템이 들어온 방금은 엄청난 실수. 여튼 탱커인데 혼자 다닐 생각 하지 마세요. 무조건 탱커 원딜이나 딜러들이랑 같이 댕겨서 딜러 지켜주면서 플레이하세요. 안 그러면은 그 판 터집니다. 탱커가 혼자 댕겨서 딜러 어떻게 잡을 거예요? 탱커 일 대일 맞다이 어떻게 할 거예요? 싸우는 동안 백업 안 돼서 집니다. 그거 인식하시고 플레이 하셔야 돼요. 그거 인식 안 하고 플레이 하시면 뭐 전설은커녕 사령관도 못 갑니다. 계속 뭐 전사, 기사, 뭐 배기에서 놀다가 아 이거 왜 이렇게 올라가기 힘드냐, 솔랭, 아 짜증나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도 솔랭이고 전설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 신화 가려고 별 모으고 있습니다. 자, 후반에 가면 갈수록 이제 싸움이 많이 일어납니다. 자, 저희 탱커가 먼저 왔네요. 지금 저희 팀이 완전히 유리하고요. 어, 못 잡나? 어, 저건 못 잡네요. 이동 속도가 빨라서. 저 캐릭터 잘 쓰면은 캐리 가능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이동 속도가 빠른 이제 캐릭터들이 캐리가 하기 좋아요. 방금 링 웃기게 맞았습니다. 자, 이렇게 쉽게 쉽게 플레이가 하고 있고요. 이제 곧 있으면 마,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각이 안 나오죠. 무리하게 타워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팀도 타워 안쪽으로 들어와서 딜을 이렇게 해서 무리하게 죽지 않게끔 플레이 안 하는 게 좋아요. 빨리 끝나겠다고 무리해서 타워 안으로 애들 맞춰서 딜을 낸다고 해도 타워한테 맞으면은 딜이 중복돼서 계속 추가 데미지가 들어와요. 그래서 빨리 죽습니다, 탱커도. 자, 서료 맞기, 맞아서 적은 airborne, 저는 스턴. 자, 저는 궁극기로 스턴 걸어주고, 후프라는 벽에 있을 때, 벽이 근처에 있을 때 궁을 쓰면은 이제 상대가 벽궁 맞아서 스턴이 걸려요. 추가 데미지랑. 그렇기 때문에 후프라 만나셨을 때는 사이사이 길목으로 가지 마세요. 웬만하면 터 있는 데 있는 게 좋아요.
자, 발리어가 제일 못하나봐요. 우리 팀에서 지금 딜은 잘 넣는데 빠질 때를 모르는가 봐요. 그리고 피 없을 때 무조건 빠져주세요. 괜히 이따가 뒤져가지고 이제 킬각 나와서 죽어가지고 상대한테 유리하게 만들지 마세요. 끝날 때쯤에도 긴장 풀지 마세요. 타워, 상대 타워 다 밀렸어도 상대가 갑자기 각성해서 저희 팀 다 밀어버리면 저희는 그냥 지는 겁니다. 타워 번갈아 가면서 맞아가면서 이제 타워에 딜을 넣으면 타워도 금방 부셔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후반에는 이제 막 삼십 초, 사십 초이기 때문에 그 사이에 끝날 수 있으니까 항상 후반에 제일 조심하셔야 돼요. 안 죽게끔. 딜러 하나, 탱커 하나만 남아도 웬만하면 지킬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저희가 유리하고, 링이 너무 잘 컸어요. 뭐 확실히 링은 필밴 캐릭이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저희 필밴 캐릭이 후프라 링이 있기 때문에 쉽게 이길 수 있는 판이었습니다. 자, 영 티어 후프라 게임 끝납니다. 자, 이렇게 후프라로 빠데는 쉽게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전설 유동배, 신화는 필밴입니다. 결론. 탱커로 다니지 마세요. 무리하게 달려들지 마세요. 딜러 지키세요. 우리 딜러 잘할 때는 상대 딜러 물어요. 이것만 해줘도 승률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배회 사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도와주세요.